조금은 거칠지만 더없이 순수했던 타잔과 제인. 우리 시대 안방을 주름잡던 뜨거운 로맨스의 상징이었죠. 그 시절의 설렘으로 시작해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이들의 깊이와 품격을 이야기하는 시간, 스토리민강의 인생 멘토 김원장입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가장 힘들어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나 지금 너희 집 앞이다라고 전화할 때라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환영받지 못하는 시부모, 눈치 없는 장인어른이 되고 계시진 않나요? 사랑받는 어른이 되는 법 딱 정해드립니다. 여러분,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오늘 작심하고 제 치부 하나를 드러낼까 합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우린 가족이다, 친구다 하면서 선을 넘다가 사돈이랑 의절할 뻔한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사돈의 어원을 아시나요? 고려시대의 명장 윤관 장군 아시죠? 여진족을 물리치고 구성을 쌓은 그 대단한 장군님요. 윤관 장군이 바로 사돈이라는 말을 만든 주인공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윤관 장군과 절친한 친구였던 오연총 장군은 서로 자녀를 결혼시킨 사이였습니다. 요즘 말로 베프이자 사돈이었죠. 어느 날 두 장군이 냇가 근처에서 우연히 딱 마주친 겁니다. 술을 엄청 좋아했던 두 사람, 반가운 마음에 자네 술 한잔 하세 했겠죠. 그런데 웬일입니까? 술은 있는데 술잔이 없는 겁니다. 이 좋은 날 술잔이 없어서야 원. 그때 윤관 장군이 냇가에 있는 잘린 나무 밑동을 가리키며 꾀를 냅니다. 여보게, 술잔이 없으면 어떠나. 저 나무 등걸을 술잔 삼아 마시세. 두 사람은 나무 등걸 위에 술을 부어놓고 엎드려서 고개를 숙여 절하듯이 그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술 한 모금 마시려면 서로에게 절을 하는 모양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나무 뗏목 사자에 절할 돈자를 써서 사돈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이 어디 그렇습니까? 자식 하나 둘 낳아 기르는 시대에 사돈끼리도 친구처럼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어차피 우리 애들 부부인데 우리도 쿨하게 지냅시다. 하고 말이죠. 오늘은 제가 안사돈이랑 너무 급속도로 친해졌다가 벌어진 지금 생각하면 얼굴 화끈거리고 웃음만 나오는 해프닝 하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우리 며느리가 시집오고 첫 명절이었어요. 안사돈이랑 인사를 나누는데 세상에 저랑 동갑에다가 고향도 비슷한 거 있죠? 게다가 취미가 임영웅 덕질이라는 공통점까지 발견한 겁니다. 그날부로 우리는 사돈의 벽을 허물었습니다. 아유, 사부인이라 부르지 마세요. 그냥 동갑인데 말 틉시다. 친구 먹어요. 그래, 자기야. 우리 영웅이 콘서트 티켓팅이나 같이 성공해보자고. 그때부터 우리는 일주일에 세 번은 통화하고 맛집 투어 다니고 남편 흉도 같이 보는 영혼의 단짝이 됐습니다. 자식들도 처음엔 두 분이 너무 잘 지내시니 보기 좋다며 안심했죠. 저도 참 좋았습니다. 나이 들어서 이렇게 마음 맞는 친구 사귀기 힘들잖아요. 그것도 사돈이랑요. 그런데 너무 격이 없어진 게 화근이었습니다. 사건은 어느 날 오후 제가 근처에 볼일이 있어 갔다가 예고 없이 사돈집에 들렀을 때 터졌습니다. 자기야, 나 근처 왔는데 잠깐 커피나 한잔해. 하고 쳐들어갔죠. 사돈이 반갑게 맞아주며 커피를 내리는 동안 제가 식탁에 앉아 있는데 목이 좀 마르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물 좀 주세요 하고 기다렸겠지만 우리는 베푸잖아요. 내 집처럼 편하게 부엌으로 가서 냉장고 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어머, 자기야, 이 김치통 뚜껑 좀 봐. 곰팡이 피려고 하네. 그리고 이 반찬은 언제 거야? 쉰내 난다, 쉰내 나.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이리 줘봐. 내가 싹 정리해줄게. 순간 커피를 내리던 사돈의 등이 뻣뻣하게 굳는 게 느껴졌습니다. 아차 싶었죠. 제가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겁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남의 냉장고 지적은 조심스러운데 하물며 며느리의 친정엄마 살림살이를 지적하다니요. 사돈이 천천히 뒤돌아보며 아주 차분하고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사부인, 우리 집 냉장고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냥 앉아 계세요.
그 사부인이라는 호칭이 얼마나 낯설고 무섭게 들리던지. 그날 커피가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고 허둥지둥 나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이불킥을 하며 후회했습니다. 내가 미쳤지. 아무리 언니 동생 하기로 했어도 지켜야 할 선이 있는데. 며칠 동안 서로 연락도 못하고 냉전 아닌 냉전을 치렀습니다. 며느리 눈치도 보이고요. 결국 제가 먼저 장문의 사과 카톡을 보냈습니다. 사부인, 제가 주책을 떨었네요. 너무 편하게 생각해서 실수를 했어요. 내 살림이나 잘할 것이지 부끄럽습니다. 용서하세요. 다행히 마음씨 넓은 사돈이 받아주셨고 지금은 다시 잘 지냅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우리는 다시 서로에게 극존칭을 씁니다. 자기야 대신 사부인님으로 돌아갔죠. 여러분, 사돈이랑 친하게 지내는 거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첫째, 아무리 친해도 반말은 신중하세요. 좋을 땐 좋지만 감정 상하는 순간 그 반말이 비수가 되어 돌아옵니다. 둘째, 상대방의 살림살이, 교육 방식, 남편 흉애는 절대 훈수 두지 마세요. 그냥 아이고 그러셨구나 하고 들어만 주세요. 셋째, 너무 자주 만나지 마세요. 적당한 신비감과 거리감이 사돈 관계를 아름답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사돈은 가깝고도 먼 사이라는 옛말, 그게 다 조상님들의 빅데이터에서 나온 지혜더군요. 여러분도 사돈이랑 너무 뜨겁게 타오르지 마시고 은근하고 따뜻하게 오래가는 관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냉장고 문은 절대 먼저 열지 마시고요. 여러분, 제가 왜 이 부끄러운 이야기를 오프닝부터 꺼냈을까요? 친구 먹기로 한 사돈 사이도 선을 넘으면 이렇게 되는데, 하물며 어렵고 조심스러운 며느리, 사위와의 관계는 오죽하겠습니까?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유로, 사랑이라는 핑계로 자식 부부의 냉장고를 열고 비밀번호를 누르고 하지 말아야 할 훈수를 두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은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라고 준비했습니다. 며느리 사위가 어머님, 아버님 제발 오지 마세요가 아니라 어머님, 이번 주말에 꼭 놀러 오세요라고 매달리게 만드는 법. 선을 지키면서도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시니어가 되는 처세술. 지금부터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오늘 해물탕을 만들다 갑자기 해물탕 좋아하는 자식들 생각이 납니다. 우리 아들은 밥은 잘 먹고 다니나 우리 딸은 시집 가서 고생 안 하나? 그런데 여러분, 솔직해져 볼까요? 걱정 끝에 항상 따라오는 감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서운함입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지들은 부모도 없나? 주말에 전화 한 통이 없네. 김장해서 보내줬더니 잘 먹었다는 말 한마디가 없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에도 며느리나 사위 혹은 자식과의 관계 때문에 가슴 한구석에 돌덩이 하나 얹고 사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지만 왜 우리는 나이 들어서까지 자식 눈치를 보며 전전긍긍해야 할까요? 오늘은 그 돌덩이를 아주 시원하게 깨부수려고 합니다. 단순히 참으세요, 잘해주세요, 이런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심리학적으로 왜 그들과 우리가 부딪힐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내가 대접받는 어른으로 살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전략을 이야기할 겁니다. 아주 편안하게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이 영상이 끝난 후에는 여러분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당장 주말에 그들을 대하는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게 될 겁니다. 먼저 뼈 때리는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하시나요? 사위를 아들처럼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이 그렇다고 하십니다. 마음은 진심이시겠죠. 하지만 그 딸 같다는 마음이 바로 착각의 시작입니다. 제가 아는 지인 박 여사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박 여사님은 며느리를 정말 딸처럼 생각했어요. 그래서 딸한테 하듯 집안이 깨끗해야 건강한 거야. 이 반찬은 상했다. 버려라. 애옷 좀 따뜻하게 입혀라. 잔소리를 했습니다. 딸같이 대하며 나름 사랑의 마음이었죠. 친정엄마 마음으로요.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가 울면서 그러더랍니다. 어머님, 저는 어머님 딸이 아니에요. 제 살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박 여사님 충격받아 앓아누우셨습니다. 배은망덕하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냉정하게 봅시다. 며느리 말이 맞습니다. 며느리는 남의 집 귀한 딸입니다. 사위는 남의 집 귀한 아들입니다. 삼십 년을 다른 문화, 다른 밥상, 다른 가치관 속에서 살아온 완벽한 타인입니다.
결혼식장에서 손잡았다고 하루아침에 딸이 되고 아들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너무 많은 무례를 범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딸 같아서라는 핑계로 살을 빼라 하고 아들 같아서라는 핑계로 승진은 언제 하냐고 묻습니다. 오늘부터 관계를 재정의합시다. 며느리와 사위는 내 자식이 사랑해서 데려온 브이아이피 외국인 바이어다. 외국인 바이어한테 너 살 좀 빼라고 하시나요? 냉장고 정리가 이게 뭐냐고 하시나요? 안 하죠. 실수할까봐 조심하고 식사 대접할 때도 취향 물어보고 오시면 반갑게 맞이하고 가실 때 정중히 배웅합니다. 딱 그 정도의 거리. 친밀함보다 중요한 건 정중함입니다. 가족끼리 무슨 예의냐고요? 가족일수록 예의를 지켜야 깨지지 않습니다. 너는 내 딸이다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그저 귀한 며느리로 존중해 줄 때 비로소 그들은 마음을 열고 여러분을 어머니로 받아들입니다. 자, 마음가짐을 바꿨다면 이제 실전입니다. 입을 어떻게 놀리느냐에 따라 꼰대가 되기도 하고 멘토가 되기도 합니다. 첫째, 제발 답을 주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 시니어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식들이 무슨 말만 하면 해결책을 주려고 합니다. 며느리가 어머님, 요즘 애가 밥을 안 먹어서 힘들어요라고 하면 우리는 바로 소고기를 갈아서 죽을 끓여봐라. 간식을 너무 많이 줘서 그렇다 하고 답을 줍니다. 그게 정답일지라도 며느리는 그 말이 듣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냥 아이고 밥 안 먹으면 속상해서 어쩌냐. 내가 고생이 많다 이 공감이 필요한 겁니다. 해결은 그들이 알아서 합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 인터넷 검색하면 박사님보다 더 잘 압니다. 그냥 들어주세요. 고개를 끄덕이세요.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대견하다. 이 세 마디면 여러분은 최고의 시어머니, 장인어른이 됩니다. 둘째, 비교는 관계를 죽이는 독약입니다. 김씨네 사위는 이번에 유럽 여행 보내줬다더라. 누구네 며느리는 싹싹해서 매일 안부 전화한다더라. 이 말 듣는 사람 가슴에 비수 꽂는 말입니다. 사위는 내가 무능해서 장인어른께 죄송한 애가 아니라 또 비교하시네, 가기 싫다고 생각합니다. 며느리는 어머님은 내가 마음에 안 드시는구나 하고 방어막을 칩니다. 남의 자식 이야기 절대 꺼내지 마세요. 오직 내 앞에 있는 며느리, 사위의 장점만 보세요.
김서방, 자네는 웃는 게 참 좋아. 자네 보면 기분이 좋아져. 우리 며느리는 손끝이 야무져서 과일도 예쁘게 깎네. 찾아보면 칭찬할 거 분명히 있습니다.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하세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고 며느리도 시댁에 오게 합니다. 셋째, 카카오톡 테러를 멈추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좋은 글귀, 건강정보, 종교적인 영상. 아침마다 보내시는 분들 계시죠? 보내는 분은 사랑이지만 받는 젊은이들은 스팸으로 느낍니다. 데이터 아깝다고 안 보는 게 아니라 네, 감사합니다 하고 답장해야 하는 그 압박감이 싫은 겁니다. 유튜브 링크, 꽃 사진. 일주일에 한 번, 아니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이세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세요. 답장 안 해도 된다. 그냥 좋은 글이라 보낸다. 이 한마디가 그들의 숨통을 틔워줍니다. 연락의 빈도가 사랑의 척도가 아님을 기억하세요. 이번에는 조금 더 구체적인 행동 요령, 바로 영토 침범 이야기입니다. 사례 하나 들어볼까요? 어머님들이 김치나 반찬 바리바리 싸들고 자식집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오십니다. 그리고 흐뭇해하시죠. 내가 이렇게 챙겨줬다. 그런데 며느리 퇴근하고 와서 기겁합니다. 누가 왔다 갔어? 내 살림, 내 공간에 누군가 허락 없이 들어왔다는 건 젊은 세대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현관문의 법칙을 지키세요. 자식집 비밀번호 알아도 누르지 마세요. 초인종 누르세요. 근처에 왔다고 불쑥 가지 마세요. 최소한 하루 전, 아니 며칠 전에 시간 되니? 물어보고 가세요. 어머님 이번 주는 좀 곤란해요 하면 서운해하지 말고 그래, 알았다. 다음에 보자 하고 쿨하게 끊으세요. 그리고 김치통의 법칙입니다. 주면서 생색내지 마세요. 내가 허리 아픈데도 담갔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부담스러워서 못 먹습니다. 이번에 김치가 맛있게 돼서 좀 덜어놨다. 가져갈래? 아니면 말고. 선택권을 주세요. 필요 없다고 하면 내가 먹으면 됩니다. 억지로 떠안기면 그건 선물이 아니라 숙제입니다. 그리고 사위, 며느리가 집에 왔을 때 제발 잠 재우려고 하지 마세요.
오랜만에 왔는데 자고 가라. 이거 고문입니다. 내 집이 제일 편한 건 나뿐입니다. 그들은 불편합니다. 저녁 먹고 과일 먹고 여덟 시쯤 되면 여러분이 먼저 일어나세요. 자, 나도 드라마 봐야 하고 피곤하다. 너희도 내일 쉬어야지. 얼른 가서 쉬어요. 등 떠밀어 보내는 시부모님. 세상에서 제일 멋지고 센스 있는 부모님입니다. 그래야 부담 없어서 다음에 또 옵니다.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나의 자존감에 있습니다. 자식에게 집착하고 서운해하는 이유는 죄송하지만 내 삶이 재미없기 때문입니다. 내 삶의 중심이 아직도 자식에게 쏠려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오늘 애들은 뭐 하려나 궁금하고 전화기만 쳐다보고 계신가요? 이제 그 시선을 나에게 돌리세요. 육십 대, 칠십 대. 얼마나 좋은 나이입니까? 자식 키우느라 고생했고 돈 버느라 뛰어다녔고 이제 온전히 나를 위해 쓸 시간을 가장 이상적인 나답게 만들어야 합니다. 매력 있는 시니어가 되셔야 합니다. 자식들이 어머니 요즘 뭐 하세요? 했을 때 그냥 집에 있지 뭐 라고 하면 자식들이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나 요즘 파크 골프를 시작해서 배가 쏙 들어갔다. 그리고 도서관 가서 주식 차트 공부도 좀 하고 블로그에 글도 쓴다. 하루가 짧네. 이렇게 말해보세요. 자식들은 안도합니다. 우리 부모님이 알아서 잘 사시는구나. 멋있다. 부모가 자신의 삶을 즐기고 건강을 챙기고 끊임없이 배우는 모습. 그것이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고 며느리와 사위가 존경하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제가 팁 하나 드릴까요? 올해 목표를 하나 세우세요. 내 인생 자서전 쓰기, 유튜브 도전하기, 전국 파크 골프장 도장 깨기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바빠지면 자식들이 궁금해서 먼저 연락합니다. 어머니, 요즘 얼굴 보기 힘드네요? 하고요. 그때 튕기세요. 어, 내가 스케줄 좀 보고 연락하마. 이게 진짜 어른의 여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제가 아껴두었던 소중한 지혜 한 조각을 나누려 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봅시다. 주말만 되면 전화기만 쳐다보고 계시진 않나요? 이번 주는 아들네가 오려나 손주 녀석이 할미 보고 싶어 할 텐데.
비싼 장난감 사주고 용돈 쥐어주며 며느리 눈치 살살 봅니다. 애미야 힘들지? 내가 가서 애 좀 봐줄까? 그런데 돌아오는 대답은 뭔가요? 어머님, 저희 이번 주는 쉬고 싶어요. 섭섭하시죠? 내가 어떻게 키운 자식인데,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은 자식과 며느리에게 부담스러운 짝사랑을 하고 계신 겁니다. 손주는 예쁘지만 그 아이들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며느리는 고맙지만 결코 딸이 될 수 없는 어려운 손님입니다. 그들에게 매달릴수록 우리는 초라한 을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손주 볼 시간에 파크 골프장을 가라. 왜냐고요? 비교해 드릴까요? 첫째, 며느리는 내 맘대로 안 되지만 공은 연습하면 내 맘대로 됩니다. 며느리한테 잔소리하면 등 돌리지만 공은 때리면 때리는 대로 시원하게 날아갑니다. 스트레스가 확 풀리죠. 둘째, 손주는 크면 할머니를 잊지만 파크 골프 친구는 평생 갑니다. 손주 녀석, 중학생만 돼도 방문 걸어 잠그고 안 나옵니다. 하지만 파크 골프장에서 만난 김 여사, 이 사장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내 전화를 기다립니다. 언니, 오늘 한 게임 콜? 하고요. 셋째, 병원비보다 골프채 값이 훨씬 쌉니다. 집에서 자식 기다리며 속 끓이면 화병 나고 소파에 누워 티비만 보면 허리 망가집니다. 하지만 잔디 밭 밟으며 십팔 홀 돌고 나면 허벅지에 근육 붙고 햇볕 쬐어 잠 잘 오고 밥맛이 꿀맛입니다. 이게 진짜 남는 장사 아닙니까? 재미있는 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나 바쁘다. 파크 골프 대회 나가야 해서 이번 주말에 못 본다라고 선언하는 순간 관계가 역전됩니다. 어머니, 이번 주에 갈게요. 아이고 얘야, 내가 선약이 있다. 다음에 오거라. 끊는다. 이렇게 튕기셔야 합니다. 부모가 자기 인생 즐기며 건강하고 활기차고 친구들과 낄낄거리며 바쁘게 살 때 자식들은 안도하고 존경합니다. 우리 어머니 멋지네. 인기도 많으시네. 하면서 오히려 궁금해서 먼저 찾아옵니다. 여러분, 공감되시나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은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손을 펴서 놓아주는 것이다. 자식들을 내 품 안의 자식으로 쥐고 있으면 우리도 힘들고 자식도 힘듭니다. 이제 손을 활짝 펴서 그들을 넓은 세상으로, 그들의 가정으로 날려보내주세요. 그리고 빈손이 된 우리는 그 손으로 나를 안아주고 배우자를 쓰다듬어주고 새로운 취미를 잡으면 됩니다. 며느리 잡는 시어머니, 사위 기죽이는 장인어른. 이제 드라마에서도 구닥다리 악역입니다. 우리는 꽃 같은 시니어가 됩시다. 꽃은 오라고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저 향기를 내뿜으며 아름답게 피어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나비와 벌이 알아서 찾아옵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고 우아하고 지혜로운 향기를 낼 때 며느리와 사위는 여러분 곁에 머물고 싶어 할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해 볼까요? 이번 주말에는 오라고 전화하지 말고 나는 친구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 너희들도 즐겁게 보내라 하고 말이죠. 문자 하나 보내보세요. 그 문자 하나가 여러분의 가정을 평화롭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의 남은 삶이 자식 바라기가 아닌 나 바라기로 눈부시게 빛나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친구 스토리민강 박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